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 방금 제가 프링글스랑 무뚝뚝을 비교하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 네, 여기 남아있는 건 다 무뚝뚝이고요. 네, 이 얘기가 아니라 제가 강조했던 <laughs> 여기 생감자라는 거, 네, 껍질까지 통째로 생감자. 이거 생자 맞잖아요. 그죠? 두툼한 생감자칩이라고 되어 있어서 당연히 얼린 감자 아니라 생감자를 사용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세상에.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여기 보면 무뚝뚝한 이 남자의 반전 매력. 매력까지 모르겠고 아무튼 반전. 무슨 일이 일었, 있었느냐? 뒷면에 보면 여기 그 잠깐만 뒷면에 보면은 네, 원료 원재료 명의 냉동 감자칩이라고 되어 있네요. 미국산 감자 뭐 어쩌고 저쩌고 다 있는데 어떻게 냉동 감자라네요? <laughs> 냉동 감자인데 어떻게 저 여기 지금 다 읽어봐도 이 하나 줄, 셋, 네 줄 다 읽어봐도 왜 이 생감자라고 해도 되는지 생감자 어우 저 이해가 안 가는데 무슨 말일까요 이게? 약간 영상을 찍고 나서 <laughs> 너무 황당해서 정말 이 반전? 네, 매력은 있어요. <laughs> 근데 반전? 어, 생감자라는 건 그냥 감자를 떴, 썼다는 말인가요? 되게 아무튼 소비자로서 뭔가 당한 것 같은? 어, 이거 신하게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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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는데 <laughs> 별로 아무 생각 없이 먹었었나 봐요. 뒤를 읽어보고서 어떻게 냉동 감자에 이 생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laughs> 아무튼 펭귄 펭귄이었고요. 네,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